그런 시절이 있었지. 조영수. 사랑과 미움 그리고 만남과 헤어짐만으로 시를 쓰고 검정과 흰색으로만 그림을 그려보고 싶었습니다. 노을의 몸짓을 던지는 저녁 새를 바라보며 울먹이거나 눈 감을 때마다 그리운 얼굴들을 지워내기도 했었지요. 김소월의 진달래는 사랑이 아니라고 고집을 부리다가 내 소가리를 밟고 떠난 그녀의 뒷모습만 바라보았습니다. 가을 숲에 숨어든 바람에게 그녀가 비워두고 떠난 자리는 어떤 색깔로 물들이겠느냐고 실없는 물음도 던져보았죠. 브람스의 바이올린 협주곡 3악장을 건성으로 들으며 집시 여인의 춤추는 치맛자락을 이야기하기도 했었습니다. 눈시울 젖을 때까지 시를 읽으려다 잠을 설치거나 내 생각 안에다 낙엽을 날리면서 어지럽히기도 했었지요. 어디에서도 끌림을 찾을 수 없는 내 시집을 건네면서 가슴이 떨릴 거라고 우기던 부끄러운 시절도 있었습니다.